원서접수 사이트가 두 군데가 있죠. 두 군데 모두 가입해야 되냐. 예. 통합회원으로 가입을 하면은 양쪽에서 다 연동이 되죠. 그래서 이제 어느 쪽 사이트든 통합회원으로 가입을 하시고, 그 통합회원 가입을 한 다음에 통합회원으로 전환을 하면 되니까 두 군데 다 하시는 게 좋아요. 두 군데 다 하시는 게 좋고, 두 군데 다 하셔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떤 경우는 그러니까 대학에 따라서는 한 곳에서만 접수를 받는 대학들도 있어요. 그래서 한 곳에서만 접수받는 대학들도 있기 때문에 양쪽에 다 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, 이제 그거를 생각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. 대안은 춥다는 게 뭐죠? 제가 대안이라고 했나요? 아니면 채팅에 대안이 나왔나요? 궁금하네 갑자기. 그래서 원서접수 사이트에 모두 가입해야 되느냐? 그래서 한 군데 먼저 가입을 하시면서 통합회원으로 가입하시면 된다. 그래서 아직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제 생각에는 10날 정도? 10날 제가 올려놓을 거예요. 10날 제가 올려놓을 거니까 그 하나씩 하나씩 하는 거 있잖아요. 거기에 아마 제가 예정으로는 지금 10날로 예정하고 있을 텐데, 왜냐하면 이제 애랑 같이 하는 게 좋아가지고. 아, 그렇구나. 대안을 대안으로. 그랬어요? 진짜요? 아, <laughs> 그렇군요. 수능 이후에 대안은 고민하였는가? 대안이네요, 대안. 아, 대안이네요, 대안. 아, 네네네네. 아, 대안은 고민하였는가? 아, 이거 제가 미리 알았으면 이거 웃기려고 그랬다고 할 텐데. 아, 진짜. 아, 요거죠, 요거. 아, 이렇게 한번 웃는 거죠, 뭐. 네. <laughs> 아, <laughs> 어이가 없다, 진짜. <laughs> 아, 네. 아, 제가 웃기려고 이번에는 한 게 아닙니다. 가끔 가다가는 제가, 웃기려고 일부러 저렇게 오타하는 경우 있는데, <laughs> 오늘은 그게 아니었어요. 오늘은 그게 아니었고, 이렇게 해두시면 됩니다. 아, 그리고 아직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막, 오늘 가입해야 될까? 오늘 하시지 말고, <laughs> 나중에 한 10일쯤이나 11일쯤, 요때쯤 하시면 됩니다. 아, 두 번째, 공통원서 작성은 한 군데서만 해도 되냐? 이게 이제 통합회원으로 가입하면은 공통원서 작성이라는 거 하잖아요. 공통원서 작성할 때 한 군데만 해도 불러오게 하면 되죠. 예, 그래서 한 군데에서 작성한 후에 불러오기가 가능하니까 공통원서 작성은 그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. 아, 네. 오, 그러게요. 400명이 넘었네요. 그래서 한 군데서 작성하면은 불러올 수가 있으니까 공통원서 작성을 꼭 먼저 하세요. 예, 그래서 공통원서 작성을 먼저 하시고, 이제 대학별 추가 정보는 나중에 대학별 원서 접수하게 들어가게 되면 이제 다 접수하는 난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공통 원서 접수를 먼저 작성을 하시는 게 되시는 거고, 그러면 이제 요거 공통원서랑 공통 자기소개서에 대해 질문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신데, 그 공통원서를 작성을 하다 보면은 공통 자기소개서를 쓰라고 나와요. 공통 자기소개서를 쓰라고 나오는데, 그 공통 자기소개서가 그대로 대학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. 그 공통 자기소개서가 대학별 자기소개서 쓰는 라인이 따로 있거든요. 근데 이제 거기서 그게 왜 생겼냐면 공통문항이 있잖아요. 1번, 2번은 공통문항이어서 그 공통 자기소개서를 쓰고 넘어가라 라고 해서 공통 자기소개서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대학별 원서나 대학별 자기소개서에서 이 공통원서의 내용이랑 공통 자기소개서의 내용을 불러오거든요. 최초에. 이렇게 불러온 다음에 거기서 이제 이게 그걸 쓰는 그 수정을 할 수 있어요. 그 뒤에서 수정을 할 수 있으니까 거기서 이제 가볍게 쓰고 넘어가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거에 막 너무 아, 이거를 잘 써야 되나 막 이렇게 하시지 않고 그냥 이렇게 가볍게 쓰고 넘어가셔서 다음 단계로 빨리 넘어가 버리시면 돼요. 그리고 나중에 자기소개서 쓸 때 그걸 다시 불러와서 거기서 쓰면 되니까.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는 거고, 또 하나 질문은 이거 진짜 많이 물어보세요. 예년에는 많이 물어보셨어요. 올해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진짜 진짜 연락처 누구 거 기입해야 되냐라는 질문이 정말 수도 없이 올라오거든요. 그러면 이제 이거 캡처본 갖고 계시다 이렇게 제 얼굴 빠진 걸로 <laughs> 이렇게 올려주셔도 되고, 아니면 이제 뭐 그냥 말로 답해 주셔도 되고. 그런데 연락처는 제일 전화 잘 받을 것 같은 사람을 쓰면 돼요. 그래서 특히 추가 연락처 같은 경우는 필수사항은 아니기 때문에 뭐 꼭 5개 다 안 채워도 되거든요. 근데 이제 많이 많이 받을 수 있는 사람, 잘 받을 수 있는 사람을 달면 됩니다. 그래서 중복기입은 안 되니까, 그러니까 뭐 대표번호 있고 그 밑에 이제 1번, 2번 이런 식으로 존재하잖아요. 그래서 대표번호를 또 1번에다 또 쓰는 거는 아마 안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작년에 이제 저희 애 쓸 때도 안 됐었는데, 그래서 저는 1번을 이제 저 애로 했어요. 저 애가 전화를 당연히 자기 일이니까 <laughs> 제일 열심히 받을 거니까 받고, 그다음에 저는 없었나 아니면은 맨 뒤였나 그랬을 거예요. 그래서 뭐 이렇게 그 애 엄마 있고 그 다음에 동생이 있고 막 이랬었습니다. 그래서 전화를 잘 받을 것 같은 사람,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전화를 잘 못 받을 것 같아서, 예, 이렇게 그런 부분들이니까 할 필요가 있으니까. 그러니까 다 이런 거 할 때 다 떨려요. 다 떨리고 이게 맞나 그러고 손 떨리고 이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? 이렇게 계속 그래요. 그러면 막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밴드에 물어보실 수도 있고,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또 거기 사이트에, apply 사이트에 전화해서 물어보실 수도 있고, 뭐 그냥 막 많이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사진은 제가 오늘 뺐는데 사진은 이제 6개월 이내 사진이어야 되죠. 그래서 6개월 이내 사진이어야 되니까 그 6개월 이내의 사진으로 쓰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거 같이 생각을 해 두시면 될 것 같고, 톰톰님께서도 지금 답 주셨죠? 사진에 대해서. 정지훈 님이 답 주셨군요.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해 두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자기소개서는 어떻게 제출하나요도 이렇게 또 많이 물어보세요. 자기소개서 쓰는 경우에는 그 자기소개서는 어떻게 제출하나요? 이렇게 제출 버튼이 없어요. 올해도 아마 없을 것 같은데, 제가 안에 안 들어가 봐서 잘 모르겠는데, 그 자기소개서는 마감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 제출이 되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자기소개서에 를 마감이 9시다. 그러면 8시 59분까지 쓰고 저장하고 그러면 이제 딱 넘어가는 거거든요. 이렇게 저장하면 그 다음에 뒤로 이제 넘어가기 때문에 그 저장하는 거, 예, 그거를 꼭꼭꼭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제출은 자동으로 되니까, 그래서 그거를 생각을 해 두실 필요가 있고, 자기소개서를 이제 출력해서 하는 대학도 있어요. 출력해서 보내라고 하는 대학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 꼭 확인해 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프린트를 해 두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마감 전까지는 계속 수정이 되니까 그거는 그렇게 생각을 해 두실 필요가 없고, 그 다음에 대학별 1, 2번이 공통문항이 1, 2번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 아까 앞에서 공통원서 쓰실 때 자기소개서 쓰고 대학별 자기소개서 쓰러 들어가면 다시 1, 2번이 다시 열리고 똑같은 게 불러오기가 되고 3번 그 대학 문항이 따로 있어요. 그럼 거기다가 쓰는 거예요. 근데 거기다가 쓰고 그 다음에 딱 넘어가는 거니까 이제 그 부분을 잘 생각을 해 두시면 될 겁니다. 그리고 뭐 자기소개서 작성할 때 특수문자 가능하냐 뭐 이런 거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데, 자기소개서가 그 가능한 특수문자는 요게 답니다. 예, 그러니까 다른 특수문자는 안 돼요. 뭐 별 이런 거 안 됩니다. 예, 그런 거 안 되고 요거밖에는 안 돼요. 자기소개서 내의 특수문자는 저거밖에 안 되니까 그 자기소개서와 관련해서 특수문자는 딱 요거만 되는 거니까 그 부분을 생각하시고 전체적으로 보시면 될 거예요. 그래서 그거 염두에 둬서 좀 조심해서 보는 거. 그래서 한자 같은 거는 안 쓰는 게 좋습니다. 글자 수도 글자 수고요. 그러니까 한자 쓰면 글자 수 더 나가잖아요. 그러니까 한글로 그냥 쓰시면 돼요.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, 뭐 자기소개서는 뒤에 이제 또 말씀드리겠지만 이렇게 점 찍고 저장하고 넘어가면 돼요. 여기 마지막에 있죠. 예, 점 찍고 저장하고 넘어가서 그 다음에 이제, 그러니까 결제는 원서 결제하고 자기소개서가 차이가 나잖아요. 이해되시나? 예, 그러니까 원서 결제가 원서 마감날하고 자기소개서 마감날은 하루 정도 뒤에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원서를 결제하고 나서도 다 뭘 하게 됩니까? 원서를 결제하고 나서도 기본적으로 이제 그 자기소개서를 수정하게 되잖아요. 그렇죠? 예, 그래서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 자기소개서가 있는 대학인 경우에, 예, 자기소개서가 공란이면은 결제가 진행되지 않아요. 그래서 결제를 진행할 때는 자기소개서를 어떻게든 무슨 글자라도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점 찍고 이후에 수정하는 경우도 많이 있으니까 그 부분을 잘 생각을 해 두시면 됩니다. 그래서 대신에 여기 있는 대로 원서 결제 이후에는 수정이 안 됩니다. 절대. 예, 그리고 자기소개서 마감 이후에는 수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원서 접수 시작하고 난 다음에는 입금이 없기 때문에 이 말씀까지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원서 결제 이후에는 수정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다 해두고 난 다음에 마지막 결제를 하셔야 되고, 대신에 자기소개서를 계속 수정하고 싶은데 결제하면 수정이 안 되는 거 아니냐. 자기소개서는 결제가 끝나고 나서도 계속 수정이 된다는 거. 그래서 그것도 같이 생각을 좀 해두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그것도 염두에 두고 생각을 해두면 됩니다. 그리고 꼭 고치면 저장, 고치면 저장. 요거를 저장하는 거를 자기소개서는 꼭 생각을 해 두셔야 됩니다. 그래서 그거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고, 수험표 이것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수험표 재출력도 가능하냐? 그래서 몇 번이어도 재출력이 됩니다. 몇 번이어도 재출력이 되니까 그거는 크게 고민 안 하셔도 되니까 그 원서접 사이트에서 계속 재출력이 되니까요. 네, 그걸 염두에 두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결제하고 난 다음에 아마 확인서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이렇게 출력하라고 대부분의 apply 사이트에서 알려줄 겁니다. 두 개의 apply 사이트가 모두 다 결제가 끝났으면 그러니까 수험표나 뭐 이런 거를 출력하라고 할 거예요. 그럼 출력을 해두면 그것까지 딱 나오고 나면, 그러니까 수험번호까지 나와야 되는 거예요. 수험번호까지 나오면 이게 제대로 결제가 된 거니까 수험번호 나와서 그 부분으로 이제 자기가 결제가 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염두에 둬서 생각을 해 두시면 됩니다. 이게 되게 막 여러 가지 이렇게 좀 떨리기도 하고 긴장도 많이 되고 이래요. 그러니까 13일 날부터 이제 접수 시작하면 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고, 대신에 이제 밴드나 또는 다른 사이트 이런 데서 물어보셔서 답을 얻으시면 그게 무조건 된다기보다는 이렇게 막 힘들어도 원서 사이트나 이런 곳에 가서 이렇게 물어보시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니까요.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런 것들을 좀 해볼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고, 아마 아까 지나간 것 중에서 그러니까 교과 전형의 최저 완화로 입결이 상승이 예상되는데 같은 과 학종 입결에도 영향을 미치냐라고 물어보셨는데, 학종의 변화가 있느냐 없느냐가 핵심인 거죠. 그러니까 그렇게 최저가 완화돼서 교과가 상승, 그 교과 결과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결과적으로 학종으로 애들을 몰리게 하기에는 약간의 개연성이 떨어집니다. 물론 이제 학교나 이런 여러 가지 상황, 그 학교가 어떤 학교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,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영향을 미친다기보다는 학종의 변화가 있느냐 없느냐라는 것이 좀 더 핵심적인 부분인 거니까 그거를 좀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그 고대 그 교과에서, 그러니까 이게 고대뿐만 아니라 그 경희대도 그렇고 동국대도 그렇고 이제 교과 평가를 하잖아요. 정성평가를. 교과 정성평가를 하는 그 상황에서 이제 뭐 그 학생부와 좀 다른 학과를 지원하게 됐을 때, 뭐 문과 그 인문계열 공부를 한 친구가 자연계열로 지원할 수도 있고, 뭐 자연계열 공부한 친구가 인문계열에 지원할 수도 있고, 뭐 이렇게 있는데, 그렇게 했을 때 많이 불리하냐라는 부분은 핵심적인 거는 그게 불리하다 안 불리하다를 판단하는 건 거기에 지원하는 다른 친구들이 어떻게 준비가 돼 있냐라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그 부분이 핵심이기 때문에 이렇게 단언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지만, 교과는 교과의 비중이 좀 더 높기 때문에 그 교과의 우수성이 어느 정도로 증명되느냐라는 부분이 좀 더 핵심적인 부분이 아닐까라는 그거를 생각을 해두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졸업생들 중에서 지금 사람이 먼저다님께서 물어보셨는데, 그 졸업생들 중에서 자기소개서, 작년에 썼던 자기소개서 그냥 또 쓰면 안 되냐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많이 있죠. 예. 뭐 된다 안 된다는 없습니다. 대신 그러니까 본인이 꺼리끼냐 안 꺼리끼냐가 핵심이에요. 그러니까 본인이 그냥 뭐 작년에 썼던 것도 써도 될 것 같아. 그럼 그냥 쓰시면 됩니다. 근데 작년에 그거 때문에 떨어졌다라고 생각이 돼서 자기소개서를 다시 쓰고 싶은 마음이 요만큼이라도 있다. 그러면 자기소개서를 다시 쓰는 게 후회가 덜하지 않을까요? 네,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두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유사도 검사에 걸리진 않으니까 그거는 뭐 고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예, 그거 염두에 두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거 밴드 질문 엄청 많았었잖아요. 그 추천받은 학교와 학과 얘기 되게 많았었는데, 대학에 따라서 학과까지 제출하는 대학이 있고 그 학교에 쓸 거다라고만 제출하는 대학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기본적으로 학교와 상의를 꼭 거치셔야 돼요. 그러니까 학교와 상의를 거치셔서 확답을 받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물론 뭐 학교에서 안 된다고 하는 학교도 개중에 있을 수도 있는데, 고등학교에서. 그러니까 대학에는 추천자 명단을 학과까지 써서 제출하는 대학이 있고, 그냥 그 우리 이런 이런 대상이 추천 대상자입니다라고만 추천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 두 가지 대학 중에서 어느 경우냐에 따라서 그게 가능하다 가능하지 않다가 결정되는 거니까 그 부분도 같이 생각을 해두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